오늘 상의를 좀 밝게 입었어요. 바지는 애착 바지 그대로입니다. 포차코 양말. 간만에 화장품 정리도 할 겸 화장을 좀 해보겠습니다. 오늘 팔찌도 했어요. 예쁘죠? 물고기 진주 팔찌? 네, 인터넷에서 샀습니다.
모의고사 최근 모의고사 전형으로 맞춰가지고 그런 식으로 낼 수 있다. 근데 그거는 모의고사니까 그렇게 낼 수 있는데 교과서 지문은 그렇게 안 돼요. 교과서 지문은 그렇게 내는.
안녕.
안녕하시죠.
아.
W는 막 터지는 거 아니에요?
아, W가 점프 뛰는 건가?
자, 얘들아 조용히 하고. 어?
요호!
아니.
어,
자, 다음 거 할게요. 광화문 겨울 불꽃 나무.
신기구나.
이문재 시인의 시고요.
이 문제가 누구야?
멋이다.
자, 갈래는 현대시고 자유시고 서정시. 친구 자꾸 부르지 말고.
30초부터 35초까지.
자, 이문재시인.
네, 30쪽부터 35쪽까지 다 읽는데 주는 거야.
알겠어. 이따가 읽자. 자, 갈래는 현대시고, 자유시고, 서정시예요. 자, 제재는 광화문 네거리의 밤 풍경.
밤풍경.
밤.
야경.
뭐 이렇게 연관돼 있지, 앞서 본 글들하고.
예.
자, 주제는 현대 도시의 <clears throat> 야간 불빛에 대한 비판.
아, 이것도 비판이에요?
이것도 비판이에요.
근데 이거 학교에서 안 들어가나요?
<laughs> 자, 우리 들어가는 친구도 있으니까 감상해 봅시다.
근데 왜 비교하면서 읽어야 돼요? 그냥 읽으면 안 돼요?
아니, 우리 비교하며 읽기 단원이잖아.
왜 비교하면서 읽는 거 배워야 돼요?
비교하면서 읽는 걸 배워야 돼요.
왜요?
그래야 이제, 그게 이제 글을 감상하는 방법, 여러 가지 방법 중에 하나예요. 자, 그 다음에, 특징은 자연에서,
혼자 갑자기 터진다고 저렇게?
인간의 문제로 확대하여,
아니, 원래 이 소리를 내는 거예요.
현실을 바라보고 있어요.
우와.
자, 글의 짜임 1년, 2년, 3년까지 있어요. 자, 1년에서는 가로수 꼬마 전구에 불이 켜져 해가 져도 어두워지지 않는 광화문 네거리를 보여주고, 그 다음에 2연에서는 휘황한 불빛 때문에 잠들지 못하는 동상과 세종문화회관.
네.
3연에서는 이상한 광합성을 하는 겨울나무들과 불빛에 교란당한 겨울을 보여줘요.
저기 그건가? 그 뭐냐? 그 우리 인공 불빛을 햇빛을 이제해갖고 그때 광합성한다는 거야?
이상한 광합성이 뭔데?
내가 방금 말한 거.
어떻게 해야지 이상하게 하는 건데?
자, 시 감상할 때 보자.
호흡을 안 하면 사나.
자, 이 시와 글 1에, 아까 본 글 1의 관점을 비교해보면, 시에 나타난 관점은 환경을 중요시하는 관점이에요. 환경. 그래서 도시의 야간 조명에 대한 관점이 아까 본 글 1, 도시의 밤은 너무 눈부시다와 같이, 그거랑 비슷하죠. <clears throat> 오늘은 또 기프티콘으로 추파춥스를 샀습니다.
네네.
이거.
지금 뭐 하시게요?
아니, 저거 오징어 튀김.
아,
간장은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. 간장은 만들어야지. 구워야 돼? 이거 구워야 되는 거네.
동글동글하게요? 그냥 막 빡빡빡빡빡 이렇게?
아니, 네모. 다다다다.
손 엄청 맵겠다.
자,
네.
호준아, 끓어?
네! 네, 팔팔 끓어요.
그러면 놔둬.
네.
저 잠시 출타했다 와도 되나요? 외출을 해도 되나요?
아, 그럼. 물론이지.
정말요?
응, 그럼.
저는 그럼 산책 좀 다녀올게요. 오늘 떠나니까.
오케이. 음.
어제 산책로를 잘 생각해보자. 뭐가 되게 희망찬 느낌인데. <laughs>
배가 너무 고파요. 진이야, 몇 시야?
지금은 오전 12시 19분입니다.
10월 30일 목요일 오후 1시 53분. 아직 92kg입니다, 여러분. 오늘 점심은 이걸로 배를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. 바나나 2개와 작은 귤 4개. 아이고.
에어컨 마음대로 막 당시에. 그리고 제일 비쌌다고 출퇴근하면서 가끔은 안 가요. 이 작은 큰 그리고 이게 요게 나물로 하면은 첫 번째 이게 딱 있죠. 기역, 시옷, 리을. 정답 아시는 분 샵 2305로 보내주시고요. 샵 2305는 짧은 건 50원, 긴 건 100원에 정보를 이용료가 부과되고요. 정답자 추첨해서 우리의 기억 정답 드리겠습니다. 이 제사상에 노란이 뭐 초록색 계열로 뭐 시금치나 미나리와 함께 삼대성 이렇게 올라가게 되죠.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 두 개의 금지로 간다고 해서 또 어느 나라나 같지 않아요. 우리나라하고 일본 정도인데 일본은 우리처럼 얼려서 이렇게 저어서 나오는 게 아니고요. 새송이 같은데 못게 까가지고 염장을 해가지고 그렇게 유럽에서는 이렇게 국보로 지정돼가지고 국보로 해서 한자가 돼 있는 거죠. 이게 더 저게 나와서 못 빼고 해서 올라갑니다. 그리고 제주의 요리를 제주의 이야기에서 제주는 삼겹살하고 좋아하고 다시 구워집니다. 삼겹살 구워서 좋아하고 제주는 나물 말고 기본 뭐 다양하게 떡도 있어요. 떡고요. 그리고 저는 육개장에 호랑하고 분홍감자 이걸 좋아해요. 호랑하고 이거 들어간 육개장 좋아합니다. 여기 두 분 나오는 정답자는 무슨 아닙니까? 잔나비 노래 신청하신 분들이 많으신데 정말 정말 여러분들 사랑해서 우리 받아서 같은 노래 한 곡도 없어요. 네, 만약에 똑같은 노래를 두 사람이 신청했으면 그거 풀려고 했는데 다 다른 노래예요. 그래서 누구 풀 필요 없이 제가 골랐습니다. 정답이 슬픔과 함께인데요. 더 핑크본 김경숙이 기다리는 정답이십니다.
이상한데.
이제 수업 하나만 더 하면 퇴근입니다. 핫팩의 계절이 왔습니다. 아까 뜯었는데 지금은 굉장히 뜨거워졌어요. 오늘 집집마다 돌아다니면서 받은 음료수들입니다.
미소지에 도착입니다.